제가 뭐 타 업체 누수 계약서를 몇 개 읽어봤는데 소비자한테는 전혀 유리한 내용이 하나도 없고 전부 업체한테만 유리하게 돼 있더라고요. 뭐 모든 업체가 다 그렇진 않아요. 누수탐지에서 계약서 쓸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후불이에요. 물 멈추면 돈 받는 거예요. 뭐 검사비, 출장비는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돈은 끝나고 나면 주는 거예요. 다 끝나고 나서 중간에 주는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테리어가 아니기 때문에. 인테리어는 뭐 중간중간에 뭐 돈 주고 뭐 그런 게 있다고 치지만 누수 쪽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절대 중간에 돈 주지 마세요. 줄 필요 없습니다. 다 끝나고 나서 돈 주세요. 누수 업체에서 따질 거는 자격증이 있거나, 응? 아니 근데 누수 탐지 자격증은 없어요. 없고 설비 자격증, 그 다음에 이런 전문 건설업 면허 있는지 그런 거, 그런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오히려. 근데 뭐 이런 게 있고 없고를 떠나서 누수 탐지는 그냥 할 수 있어요. 꼭 이게 없어도 뭐 자격증이나 이런 게 저처럼 이런 게 없어도 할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누수 계약서를 보고 돈을 줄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아, 알았어, 알았어. 그냥 들어가. 나. 그래, 그래. 알았어, 들어가. 친구들하고 뭐 생일 축하 파티 하느라고 그랬는데, 어쨌든 누수 계약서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내 기준에는. 근데 누수 계약서를 쓰면 나한테는 유리해요. 저한테. 왜냐하면 돈을 무조건 다 받을 수 있잖아요. 뭐가 됐든. 근데 나 돈 못 받은 거 엄청 많거든요. 그냥 지금 최근에도 한 두 군데도 돈 못 받았어요. 뭐 계약서도 안 썼어요. 근데 뭐, 주문 받고 뭐 안 주면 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출장비도 안 주면 그냥 꼴통이라고 입력해놓고 안 가면 그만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뭐 그렇게 난 억울하다고 생각을 안 해요. 누수 계약서가 중요한 건 아니라는 얘기죠. 계약서는 아무짝에도 필요 없고, 중요한 거는 일 끝나면 돈을 주시라고요. 뭐 저한테 뭐 누가 개 욕을 하든 뭐라고 하든 난 신경 안 써요. 난 팔이 안으로만 굽지는 않는다고요. 나도 이걸로 밥 먹고 살지만 나는 바깥으로도 팔이 꺾이는 사람이라고요. 절대 일 끝나기 전에 돈 주지 마세요. 뭐 출장비, 검사비 정도는 주는 건 괜찮은데, 나 좀 전에 전화 받았는데, 무려 170만 원을 줬는데 고시원. 내가
작업이 다 안 끝났는데 돈을 다 주신 게 문제라고. 네? 뭐 특히 뭐 계약서가 이게 업체한테만 유리한 계약서가 있단 말이에요.
예, 맞아요. 그래서 날릴 생각 솔직히 하고 그냥 했어요.
예.
너무 급해가지고.
돈을 아니 아무리 급해도 그 차분하게 생각하셔야지. 솔직히 난 계약서 내미는 업체 중에 제대로 된 업체가 좀 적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상황이 진짜 딱한데, 나 좀 여자한테 마음이 약한데 벌써 170만 원을 냈단 말이야. 근데 여기저기 다 깨놓고 갔어요. 그리고 며칠 있다 오는데, 근데 이 사람들 다시 온다고 보장도 못해. 그리고 해결이 안 돼도 그 돈을 돌려준다는 보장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계약서를 내미는 업체는 나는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그 중에 괜찮은 업체도 있지만 이상하게 나는 그 반대의 경험을 많이 봤거든요. 절대 일 끝나기 전에 돈 주지 마세요. 내가 신신당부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나한테 되게 불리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나도 어디 가서 일하고 나서 나 돈 못 받는 거 나도 많은데, 심지어는 약간 억울하지만 돌려준 적도 몇 번 있어요. 내가 드물긴 하지만 1년에 한 번, 많아야 두 번 정도 있어요. 근데 내가 돈을 돌려주는 이유는 내 거래처를 보호하기 위해서요. 왜냐하면 내가 돈을 안 돌려주면 거래처에 자꾸 푸시를 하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돌려주는 거지. 나도 좀 억울한 건 있단 말이야. 그래도 나는 계약서는 안 쓴다고. 그 점을 명심하시고, 절대 물이 좀 샌다고 그래서 너무 왜 이런 거에 이렇게 귀신같이 귀신에 홀린 듯이 왜 넘어가냐면, 사람들이 물만 보면 정신을 못 차려서 그래요. 아니 뭐 물 좀 샌다고, 뭐 여기 물 샌다고 건물 무너지지 않아요. 막 폭포처럼 쏟아지는 것도 아니야. 아, 차라리 폭포처럼 쏟아지면 누가 와서라도 해결이 되지. 근데 사람들이 괜히 쫄아서 그래요. 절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절대 쫄지 마세요. 아, 물이 새면, 아, 물이 좀 새나 보다. 아랫집에서 뭐라 그러면, 아, 고쳐 드릴게요. 이러면 돼. 근데 그렇지 않고 막 안절부절 지금 이런 사회 경험이 적은 이런 사모님들, 젊은 사람들이 귀신에 홀리는 것 같이 돈을 내고 나중에 돈도 못 돌려받고 해결도 안 되는 거예요. 나 그런 전화를 엄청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그러지 마시라고요. 이런 얘기 수도 없이 많이 했는데 또 생기겠지만 제발 여러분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차분하게 생각하시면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누수 탐지하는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커트 시키면 돼요. 아셨죠? 내가 원래 이거 올릴 생각이 아니었는데, 내가 오늘 일한 거 올릴 생각이었는데, 아무튼 내가 좀 이 사모님 전화 받고 보니까 내가 좀 답답해서 안타깝고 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이렇게 붙이는 거구나. 야, 정렬이 덕분에.
거꾸로 하면 25세인데.
야. 아, 그러게, 25, 나 25살이네.
바꾸자.
거꾸로 하면. 그러네. 자, 한 잔 따르라. 고맙다, 항상. 믿을 건 정렬이밖에 없어.
역시 또 선물을 매겨야 되는구나.
야. <laughs> 세상에 믿을 건 하나도 없다.
선물을 매겨야 되는.
친구도 못 믿어. 응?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근데 배신자들의 말로는 항상 비참하다는 것만 알아도. 알았지? 초밥 시키고 빨리 먹고 싶으면 시켜. 영준이도 왔으니까. 야, 조주현이가 제일 나이가 많잖아.
근데
아, 형님. 아유, 형님 아니까 형님이지 무슨 얘기예요, 형님.
<laughs> 예. 야, 너 71년생이냐?
왜요? 전 70 영생이라도 형님이에요, 형님.
너 70이냐? 어?
예?
너 70이야?
아니, 제가 70이지 뭐, 영이지.
아.
민증은 72년 4월이야.
그래? 민증은? 이씨, 나보다 동생이네.
왜? 너 민증이 뭔데?
나 72년 3월.
근데 뭐 한 살 꿀었다, 뭐 출생신고를 늦게 했다 그런 뻔한 거짓말 하지 말고.
야, 성에도 민주는 73인데 자기가 72라고 걔도
아니,
아, 예.
성에도.
야, 연예인들은 나이를 줄이려고 아주 노력하는데 니네들은 왜 나이를 늘리려고.
아, 나 밥은 됐어. 그냥.
우리 조주현이가 나보다 뭐 한 살 더 많다고 인정해줄게. 뭐 근데 사실 서류상으로 증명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원래. 그러니까 니네들도 알아야 돼. 누수탐지는 후불이야, 후불. 그러니까 후불이라고. 뭐 중간에 아니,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Thank you.
그러니까 지금처럼 야, 만약, 응?
그러니까 교통카드로 따지면 티머니가 아니고.
야, 우리가 이렇게, 야, 봐봐.
아니, 무조건 아니지. 아, 이거 진짜 이거 티는 아니지.
예, 오사장님. 사장님 일단 한 9시 반까지 가시고요. 저도 최대한 빨리 갈게요. 정찰 좀 해주세요. 여기저기 뭐 한 대여섯 군데 파놨대요. 수도인지 하수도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그냥 파놓고 갔대요. 일단 우리가 새롭게 해야 돼요. 아, 그렇죠. 가까우시죠? 예, 내일 아침에 전화할게요. 네. 야, 우리가 여기서 술 먹고 뭐 중간에 계산 안 하잖아. 응? 그지? 다 먹고 갈 때 계산하는 거 아니냐. 응? 그런 거랑 똑같이 누수 탐지도 다 끝나고 물이 멈추든지 뭐든 그러고 나서 돈을 계산하는 거지, 중간에 이게 결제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돈을 받고 이제 어느 정도 확보했잖아. 얘네들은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그만이야. 어? 야, 벌써 170만 원이나 받았어. 그러면 뭐 이제 몰라, 찾고 나서는 얼마나 받을지 모르겠는 거야.
그 업체가 어디야?
뭐 하여튼 있어.
귀에도 피나요.
하여튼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돈을 많이 번다고, 나보다.
아, 나 하지 말자 지금.
야, 실패가 있겠냐? 중간에 돈 다 이렇게 받는데? 나는 못 받은 거 엄청 많은데.
그 사람 짱이 그 사람 소개시켜줘. 돈 많이 버는 사람.
근데 그런 누수 탐지하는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나도 이 일을 하지만.
근데 그런 사람들이 건물을 사지.
그래. 그렇게 되는 거야. 나 원래 고시원 되게 싫어하는데, 아, 여기 사모님이 울다시피 또 얘기하네. 아, 내 여자한테 마음이 약해가지고.